자, 육 번 문제를 한번 해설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문제는 일부터 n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 있는 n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동시에 뽑을 때 x, y, z를 순서를 결정을 해놨으니까 일단 그냥 뽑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 되도록 카드를 뽑는 게 오십육일 때 n의 값은 이라고 돼 있어요. 이 문제를 볼 때는 기본적인 방법에서는 n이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로 나눠서 이제 해설지 풀이가 되어 있는데 실전에서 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n이 삼일 때부터의 모양을 순차적으로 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n이 삼이라고 써져 있으면요, 일, 이, 삼이라는 세 개의 숫자를 갖다 놓고 세 장을 뽑게 되면 공차가 일인 놈으로 만들 수 있는 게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홀수인 경우부터 먼저 다 따져보면요, n이 오라고 되어 있는 경우는 일, 이, 삼, 사, 오라는 숫자를 다섯 개를 적어놓고 일, 이, 삼, 사, 오라고 다섯 개 적어놓고 공차가 일인 것을 선택을 한다 그러면 일, 이, 삼을 선택을 하고 이 삼이라는 것이 끝나는 값을 사로 옮겨놓으면 이, 삼, 사, 끝나는 값을 오로 옮겨놓으면 삼, 사, 오라는 값으로 결정이 될 수가 있죠. 이렇게 모양을 옮겨서 내용을 보게 되면은 공차가 일인 것은 세 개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차가 이인 것은 시작할 때는 일, 끝나는 것은 일, 삼, 오 해서 오로 끝나서 한 가지 경우밖에 내용이 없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n이 오일 때는 공차 일인 것은 세 개, 공차 이인 것은 한 개. 이런 방법으로 늘어나다 보니까 n이 칠인 경우를 갖다가 한 개만 더 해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라고 갖다 써놓고 공차 일인 것을 설정하는 것은 일, 이, 삼부터 출발해서 쭉 가서 오, 육, 칠, 삼에서 출발해서 칠까지 끝나는 다섯 개의 경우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라고 돼서 모양이 만들어지는 것이 공차 이, 끝나는 값이 칠로 끝나는 경우 삼, 사, 오, 육, 칠 세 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 공차가 삼으로 결정되는 것은 일, 사, 칠을 갖다 뽑아서 모양 만드는 한 가지 경우만 있게 되죠. 그래서 n이 칠이 될 때는 공차가 오, 공차가, 공차가 일인 것은 다섯 개, 그 다음은 세 개, 그 다음은 한 개, 이렇게 모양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홀수인 값들을 갖다 계산을 해보면 한 개하고 한 개 더하기 세 개, 한 개 더하기 세 개 더하기 다섯 개, 이 값 자체는 일, 사, 구 해서 n제곱꼴로 진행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오십육이라는 값이 나올 수 없는 형태가 되는 거죠. 방금 했던 방법을 여기다 적용을 하게 되면 공차가 일인 것은 두 개, 공차가 일인 것은 네 개, 이인 것은 두 개, 팔이 됐을 때는 여섯 개, 네 개, 두 개. 이 꼴 자체는 짝수 합으로 모양이 이루어져서 nn 플러스 일 꼴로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 값 자체가 오십육이라는 값은 칠, 팔에 오십육, 해당되는 n은 십육이 되어야지만 여기 있는 값들 자체가 오십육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